컴퓨터 활용 능력 이 급 필기 이천이십오 년 상시 기출 변형 문제. 홈 편집 찾기 및 선택 찾기를 선택하여 표시된 대화 상자에 찾을 내용에 다음과 같이 입력하였을 경우 검색되는 대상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? 강 물음표 주식회사. 전체 셀 내용 일치를 설정하면 강으로 시작하고 주식회사로 끝나는 여섯 글자를 찾는다. 강으로 시작하고 주식회사로 끝나는 모든 글자를 찾는다. 강으로 시작하는 모든 데이터를 찾는다. 주식회사로 끝나는 모든 데이터를 찾는다. 정답은 일 번입니다. 물음표는 문자의 한 자리만을 대신할 수 있는 만능 문자입니다. 그래서 강으로 시작하고 주식회사로 끝나는 여섯 글자를 찾습니다.